열왕기하 십사 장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오늘 이 시간에는 성공했을 때 찾아오는 위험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저 멀리 이스라엘에서는 오늘도 팔레스타인의 그 무장정파 테러 단체죠, 하마스와 전쟁 중입니다. 하마스가 기습해서 전쟁이 시작된 후에 이스라엘은 가자지구의 북쪽을 공격했습니다. 그 결과 가자지구의 북쪽은 완전히 폐허가 되었고 많은 사람이 그 가자지구에 살던 많은 팔레스타인 사람이 죽었습니다. 가자지구의 북쪽을 공격해서 하마스가 잡아갔던 인질 중에서 일부를 석방하는 조건으로 일시 휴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휴전이 끝나자 이스라엘은 가자지구의 남쪽도 지금 공격하고 있고 이것이 인질 석방을 위한 최선의 노력이다라고 하면서 공격을 멈출 생각을 안 하고 있죠. 여러분, 이 전쟁이 앞으로 어떻게 끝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스라엘은 국제적 비난이 있지만 이번이야말로 팔레스타인에 있는 무장 정파, 테러 조직 하마스를 완전히 제거할 기회로 생각합니다. 만약 여기서 멈추면 하마스를 제거할 기회가 다시는 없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죠. 이런 생각은 지금 이스라엘만 아니라 적과 대치하는 모든 나라와 민족이 같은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으로 세상의 관심에서 멀어지고 있지만 우크라이나도 서방의 도움으로 러시아를 물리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년 가까이 전쟁하면서 큰 희생이 있지만 이번에 러시아를 물리치고 빼앗겼던 크림반도까지 되찾지 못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북한이 침략해서 모든 국토를 빼앗길 뻔했지만 유엔군의 도움으로 서울을 수복했고 오히려 북쪽으로 밀고 올라가서 압록강과 두만강 유역까지 갔습니다. 해방 후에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뉘었던 그 나라를 이제 통일, 이제는 통일할 기회다, 그렇게 여겼죠. 하지만 중공군이 참전해서 다시 밀려났고 지금의 휴전선 인근에서 치열한 전쟁을 벌였습니다. 결국에 휴전 협상이 시작되었고 그때 휴전 협상할 때 우리나라는 지금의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과 같이 휴전 협정을 반대했었습니다. 힘들지만 지금 적을 몰아내고 통일할 기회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기회가 없다, 그렇게 생각했죠.
유다의 왕 아마샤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 때 이 솔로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통일왕국 이스라엘을 둘로 나뉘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왕이 되었고 이스라엘 열 지파가 거기에 속했습니다. 남쪽 유다는 이름 그대로 유다 지파와 유다와 그 베냐민 지파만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각 지파대로 땅을 기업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열 지파가 함께한 북쪽 이스라엘이 훨씬 넓은 영토를 가졌습니다. 그런 북쪽 이스라엘과 비교하면 남쪽 유다는 참 작은 나라이죠. 그냥 남과 북으로 우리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영토가 비슷하고 또 힘도 비슷하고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북쪽 이스라엘이 영토가 훨씬 크고 또 인구도 훨씬 더 많죠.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는 서로 대적하면서 싸워서 어, 통일을 싸워서 통일을 이루려는 시도를 많이 했습니다. 이방 대적을 치기 위해서 연합한 일도 있었지만 대부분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는 그 앗수르하고 바빌론한테 망할 때까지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통일을 원했는데 그 방법은 평화적으로, 뭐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평화적인 그런 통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쟁으로 상대를 무너뜨린 거죠. 아마샤도 그런 생각한 것 같습니다. 야, 이 나라가 원래는 우리 저 조상 때 다윗 때 통일왕국이었고 솔로몬 때 통일왕국이었는데, 아니 르호보암 때 이 나라가 나뉘었어. 저 빼앗긴 나라. 유다의 입장에서 북쪽 이스라엘은 빼앗긴 나라거든요. 저걸 되찾아야 될 텐데, 그런 생각한 거죠. 삼 절 사 절 보면 아마샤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십사 장 삼 절 사 절 보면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이 아마샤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우리가 앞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마샤가 요아스를 본받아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는 온전한 순종을 하지는 않았다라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온전한 순종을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요아스를 본받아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마샤가 왕으로 섬기는 동안 유다를 지켜주시고 유다가 번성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 보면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마샤 때 유다의 영토가 확장된 거고, 또 아마샤 때 유다의 대적 중에 하나가 어, 대적 중에 하나를 이렇게 좀 이긴 거예요.
하나님은 아마샤가 왕으로 섬기는 유다를 강하게 하셨고 이방 대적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자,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이런 일이 있을 때 대적을 물리치고 영토가 확장되고 나라가 강해지고 하는 일이 잘 될 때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해야 되죠. 북쪽 이스라엘과 비교해서 비록 작은 나라입니다만 하나님이 유다를 사랑하시고 또 지켜주셔서 이방 대적을 물리치고 영토를 확장하게 하심에 감사해야 됩니다. 대적을 이기게 하심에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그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대적을 이기게 하셨구나. 감사합니다. 겸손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죠. 여러분, 우리는 겸손을 미덕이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옛말도 있지 않습니까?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라고 겸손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으면서 겸손한 것은 아무런 위협도 되지 않지만 실제로는 많은 능력이 있으면서 겸손한 사람이 이 정말 무서운 사람이거든요. 큰 능력이 있는데 겸손한 사람, 이런 사람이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실제로는 큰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사람을 얕봤다가는 크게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겸손해야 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이 겸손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남들보다 더 높아지고 잘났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은 것이 우리 마음속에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진 것이 없으면서도 있는 척, 아는 것이 없으면서도 아는 척, 할 줄 아는 것이 없으면서도 모든 것을 할 줄 아는 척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은 훈련돼야 되죠. 이 훈련은 나의 능력이 어디에서 오는지 분명히 아는 지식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신 피조물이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맡아 다스리게 하신 청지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른 피조물보다 뛰어나긴 합니다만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위에 창조주가 계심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고 신앙입니다. 앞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만 아마샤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를 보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까이 하고 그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지식적으로는 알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아마샤는 인격적인 만남이 없었죠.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온전한 신앙, 온전한 순종을 하지는 못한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주일이 되었습니다. 이 주일이 되었습니다. 주일이 되면 당연히 교회 가서 예배해야 된다라는 것을 안다라는 거지. 교회 가서 예배를, 예배하고 헌금생활도 하고 이거 아는데, 형식적으로 이걸 다 갖추고 하는데 인격적으로 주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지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신앙, 온전한 순종하지 못한 겁니다. 아, 내가 이 정도 신앙생활하면 되지, 이 정도 헌신하면 충분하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는 자기의 힘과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는 겁니다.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사건이 칠 절 말씀인데, 칠 절 말씀 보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서 셀라를 취하고 그 이름을 욕드엘이라고 불렀습니다. 자기가 신앙생활도 그럭저럭 잘하는 것 같고 나라도 강성했습니다. 자기가 다스리는 동안. 그러자 아마샤의 마음에 드는 생각은 자기가 어떤 일을 해도 다 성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작은 몇 번의 성공을 하면서 이 마음속에 교만해지기 시작한 거죠. 자만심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내가 뭐를 해도 다 성공할 것 같다. 이 자신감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나라의 오래, 오랜 소원 아닙니까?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 때 나라가 나뉘었습니다. 유다 입장에서는 그 빼앗긴 땅인데 그 북쪽 이스라엘의 요아스 왕에게 선전포고합니다. 지금이야말로, 지금이야말로 북쪽 이스라엘과 싸워서 나라를 통일할 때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에돔도 이기고 셀라를 취하고 영토도 확장하고 우리가 이만큼 강하다. 지금이야말로 저 북쪽 이스라엘과 싸워서 우리가 이길 때다. 나라를 통일할 때다. 그렇게 생각하죠. 남쪽 유다의 모든 왕은 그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원래 통일 왕국이었지만 르호보암 때 나라가 나뉘어서 북쪽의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따라갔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이 북쪽 열 지파는 원래 남쪽 유다에 속한 나라입니다. 같은 민족이고 같은 통일 왕국이었죠. 한마디로 북쪽 이스라엘은 빼앗긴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빼앗긴 땅을 다시 되찾아야 된다, 빼앗긴 나라를 찾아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지 않겠습니까? 아마샤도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마샤의, 아마샤는 선전포고를 했고, 선전포고를 들은 요아스는 아마샤에게 이렇게 대답하죠. 네 주제를 좀 알아라. 네가 지금 나한테 선전포고하는데 너의 주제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점잖게 타이릅니다. 십 절 말씀이죠. 내가 에돔을 쳐서 파하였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니 스스로 영광을 삼아 왕궁에나 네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라고 요아스가 이 아마샤를 점잖게 타이릅니다. 요아스가 보니까 아마샤가 지금 자기의 주제도 알지 못하고 자기 능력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겨우 에돔을 쳐서 이겼다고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늘을 찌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작은 몇 번의 성공을 하면서 마음이 교만해진 거예요. 자기가 뭐 어떤 일만 해도 다 성공할 줄로 생각한 거죠. 어쩌다 에돔을 한번 이겨놓고 그것이 자기 능력 때문인 줄로 착각하면서 어, 요아스에게 달려드는데, 그러다가 크게 당할 테니까 그러지 말고 너의 주제를 알고 돌아가라 라고 점잖게 타이릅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요아스의 충고를 듣지 않습니다. 결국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는 전쟁하게 되고 아마샤가 크게 패하여서 사로잡히고 예루살렘 성벽은 무려 사백 규빗이나 허물어지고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 은과 모든 기명을 요아스에게 빼앗기고 또 유다의 사람들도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에돔을 쳐서 이긴 아마샤가 요아스한테는 왜 졌을까요? 앞서 살펴본 말씀을 토대로 볼 때 아마샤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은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신앙생활 하긴 했지만 온전한 신앙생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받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보다 자기의 생각을, 자기를 앞세운다는 뜻이고 교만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묻고 또 그 일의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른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만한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죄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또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교만에서 나온 거죠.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지 못하는 것이고 자기의 직분을 망각한 것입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 뜻대로 섬겨야 함을 망각하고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교만은 결국 자기 자신을 망하게 만드는 지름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통일왕국의 초대 왕은 사울이었죠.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 사울은 매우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사울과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암몬과 아말렉을 진멸하게 했습니다. 사울을 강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를 강하게 하시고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겸손한 것이 당연하지만 처음에 겸손했던 사울은 점점 교만해졌고 교만한 사울을 하나님은 버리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에 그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교만한 사울에게서 나라를 빼앗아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겸손한 다윗에게 주기로 하셨습니다. 그때 사울 왕과 비교해서 다윗은 참 어리고 약했지만 그것은 세상의 관점일 뿐이고, 하나님은 비록 세상에서는 어리고 약해도 겸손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사랑받은 이유는 자기가 군대 장관이 되고 블레셋을 이겼다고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렸다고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도 이스라엘 군대 누구도 골리앗과 대적하지 못했는데 내가 골리앗을 쓰러뜨렸다, 그렇게 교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또 다윗은 주위 사람이 부추겨도 흔들리지 않았고 항상 겸손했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사랑받은 이유가 이것이죠. 아마샤는 에돔과의 싸움에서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다만 에돔이 이방인이고 아마샤가 그런대로 그의 부친 요아스의 길로 행하였기에 하나님께서 대적의 손에서 건져주신 것입니다만 아마샤는 착각한 것입니다. 자기의, 이것이 자기의 능력이다, 내가 강해서 에돔을 이겼다, 그래 착각한 거죠. 그리고 나라를 통일하겠다고 이스라엘에 선전포고했습니다. 또 그것 또한 아마샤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가 북쪽 이스라엘과 싸워도 되겠습니까? 내가 이기겠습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지 않았습니다. 그저 에돔을 이긴 것에 도취해서 자기 능력이 충분히 이스라엘의 요아스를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결국 아마샤의 교만, 형식적인 신앙은 그를 망하게 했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시며 우리의 주권자이시고 통치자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순종해야 할 청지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잠시 맡아서 다스릴 뿐이에요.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야 됩니다. 이 사실을 망각하면 교만해지고 결국 그 교만함 때문에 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십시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직분을 주의 뜻대로 온전히 감당하기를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시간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말씀 묵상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아마샤처럼 자기 능력에 도취되는 교만한 자 되지 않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가 항상 우리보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